굿모닝 제나님들, 칠월 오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해왕성이 역행을 시작하며 지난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십일까지 영향을 주는데요. 이미 오래전에 확정된 일정이 상세불명의 사유로 어그러지면서 지연과 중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딱 그런 상황이라 어서 이 흐름이 지나가기를 바라봅니다. 자, 교통수단이나 기계적 고장 등도 일어날 수 있고 아무도 의도적으로 거짓말을 한 건 아니지만 누군가는 반드시 속아 넘어간 것 같은 억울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는 구간인 만큼 우리 제나님들 유의하시기를 당부드리며 주말 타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카드의 뒷면을 보시고 가장 먼저 눈길이 가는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카드 뒷면만으로 선택이 어려우신 제나님들 컬러 스탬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분홍색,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입니다. 선택 마치셨다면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왼쪽부터 삼 번, 사 번, 일 번, 이 번입니다. 자, 선택 마치신 우리 제나님들 아래 타임스탬프나 챕터로 이동하셔서 선택하신 카드나 컬러, 번호에 해당하는 리딩 들어주시고 저는 카드 정리 후에 순서대로 일 번부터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일 번 제나님들, 자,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초록 제나님들의, 아, 오늘이 아니죠. 주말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초록 제나님들의 주말 타로 카드는 바로 King of Wands 카드가 나왔네요. 자, I'm still hungry 카드라고 말씀을 드리죠. 자, 열정 대마왕이시라서 뭐든 다 열정적으로 막 해 치우고 나서도 열정이 남아있어. 그래서 아, 그 다음에 뭐, 자, 이거 끝나고 났으니까 이제 그 다음에 뭐 할까? 막 이런 식인 거죠.
본인이 열정이 뛰 막 이렇게 흘러 넘치는 건 좋은데 주변 사람들은 이제 헉헉거리면서 따라가야 하는 상황이 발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가령 예를 들면 이제 주말에 어떤 데이트 일정이 있었다라고 볼게요. 근데 이제 데이트 일정을 너무 빡빡하게 촘촘하게 짠 거지. 그러면 이제 파트너는 죽어나는 거죠. <laughs> 아, 난 날도 덥고 너무 힘들고 그냥 좀 쉬고 싶은데 이거 오늘 다 해야 되는 거 맞아? 이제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럼 오히려 초록제나님들 입장에서는 아니 내가 이거를 준비를 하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너는 감동을 하기는커녕 지금 힘들다고 찡찡대, 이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그 속도 좀 조절할 필요가 있겠죠. 이게 같이 좋자라고 내가 이것도 준비를 하는 건데 상대방이 못 따라오면 어, 그 못 따라온다고 너 체력이 저질이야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약간 상황을 좀 보고 그 상대방의 컨디션을 좀 보고 뭔가를 한번 같이 도모를 해야지, 어떤 나의 그 열정만으로 모든 걸 다 해나가려다 보면 주변 사람들이 너무 지치고 힘들 수 있다라는 것. 자, 제가 예를 들어 드렸으니까는 그 부분 잘 참고하시고요. 자, 요즘에 아무래도 날씨가 대단히 덥다 보니 조금 혈압과 어, 특히 저혈압이신 분들은 이 여름이 되게 쥐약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컨디션에 대한 부분들을 좀 본인이 잘 체크를 하면서 뭘 해야 되는데, 나 다이어트 하겠다고 막 과도하게 주말 이용해서 운동할 거야 해서 막 헬스 두 시간씩 하고 막 이렇게 하다가 어 이제 그 다음 주에 탈이 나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약간 좀 나의 열정이 의욕 과다는 좋은데, 아, 뭐 어떤 컨디션이나 함께하는 사람의 컨디션 같은 거는 조금 함께 좀 잘 이렇게 세, 좀 세밀히 살피면서 어, 괜찮은가? 지금 이거 지금 잘 따라오고 있는 거 맞나? 뭐 이런 거 좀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조언 카드도 <laughs> 삼십팔 번 카드. 아, 우리 초록제나님들 그냥 아주 그냥 뜨끈뜨끈하신 분들인가 봐요. 자, 이거 열의 정리할 카드죠. 예, 열정이 지나치는 걸 좀 이제 조심하라는 거거든요. 왜냐면 내가 이렇게 준비했는데 너는 왜 감동 안 해? 이렇게 얘기하는 뭐 이런 것들. 즉 내가 어, 이 열정이 과다해서 욱하게 될 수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걸 좀 주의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카드이고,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이렇게 확 타오르게 되면 또 금세 식게 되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어, 온도를 막 한꺼번에 확 하고서 타고 올리는 거는 조금 유의해라. 자, 특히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인연이라든가 뭐 이렇게 꼭 어떤 연인관계 말고도, 예, 그런 데에서는 처음에 막 과도하게 어, 나의 능력을 보여주겠어 막 이런 것 때문에 되게 좀 오버페이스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오버페이스가 결론적으로는 아유 근데 나중에 어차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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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게 되면 어, 저 사람은 별거 아니네. 앞에 그게 예고편이 다 했네. 이제 이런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서로 김 빠지게 되면은 서로 실망할 일만 남게 되잖아요. 아까 예를 들었던 그 혼자 열심히 운동을 하루에 두 시간씩 해서 주말 네 시간을 운동을 했다라고 하면 이제 지쳐서 다음 주는 제가 아까 화락 타올라면 화락 식는다라고 했죠. 이제 몸살 난 거죠. 근육통 와서 다음 주 오 일은 죽여야 하는 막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배분을 하는 게 좋겠다. 좀 균형감을 맞추도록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레드 투톤. 아니 컬러까지도 열정적이야. 불불불 카드가 나왔어요. 자, 너무 뜨겁지 않게 조금은 식혀가면서 주말 잘 보내고 오시기를 응원합니다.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 주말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이 번 제나님들 주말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노란 제나님들의 주말 타로 카드는 Ten of Sword 카드가 나왔네요. 자, 요즘에 이 약간 끝과 시작 이 카드가 좀 자주 나오죠. 어, 칠월의 카드에서 데스 카드 나오신 분들이 또 어제 카드에서 데스를 뽑으시고 연달아 오늘 Ten of Sword까지 만약에 뽑으신 분이 계시다라고 한다면 정말 끝나고 새로 시작되는 기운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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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하게 들어왔다라고 보여요. 자, 그 실예가 저거든요. 제가 칠월 카드도 데스를 뽑았고 <laughs> 어제도 데스 카드를 뽑았는데 만일 오늘도 이 카드를 뽑게 되면은 저는 정말 끝나고 시작되는 기운이 좀 강하게 들어온 거가 되겠죠. 자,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오프닝에서 아까 말씀을 드린 게 지금 오늘부터 해왕성의 역행을 시작을 했는데 이 영향이 이미 지난 유월 삼십일부터 시작이 돼서 칠월 십일까지 영향을 주는데 딱 그 유월 말쯤에 제가 진짜 그 딱 거의 확정됐던 일이 어 약간의 어 뭔가의 변수가 발생이 되면서 조금 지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 상황 빨리 좀 끝나고 다시 아, 예정됐던 대로 진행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이제 그런 기운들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황이 다시 반전되면서 진행이 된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이 Ten of Sword는요, 어, 이렇게 열 개의 검이 꽂혀 있기 때문에 죽음을 상징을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 저쪽 끝에 멀찍이 이렇게 환하게 뭔가가 떠오르잖아요. 자, 뭔가의 상황이 완벽하게 끝이 나야지만 그 다음에 어, 상황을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지. 어, 이 상황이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한 발 걸쳐놓고 다른 걸 시작을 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관계든 상황이든 어떤 에너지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노란제나님들 같은 경우 저, 저, 특히 저처럼 데스 데스를 계속 뽑고 만약에 Ten of Sword까지 뽑았는데 내가 아직까지 제대로 아, 과거를 못 끊어내고 뭔가 조금 어, 한 발 걸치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번 주말을 빌어서 이 상황을 완벽하게 끝낼 수 있는 조금 뭔가의 조치를 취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보여요. 자, 저는 오늘 처음, 전 데스는 구경도 못했고요. 오늘 처음 Ten of Sword를 뽑았어요 라고 하시는 제나님들이시라고 한다면 역시 마찬가지로 끝나고 새로 시작되는 기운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네, 제가 말씀드렸듯 그 다음 주 월요일인 칠 일부터 이제 달이 바뀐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동안은 임오월이었고 그때부터 계미월이 들어가기 때문에 월요일 날부터 바뀌는 거라 이미 주말에 당연히 기운이 들어왔겠죠. 그래서 그 기운으로 인하여 어, 나는 계미월 기운이 조금 빨리 들어오는구나 라고 받아들이시면 될 거예요. 뭔가의 흐름이 좀 바뀐 것 같은 느낌? 어, 내가 약간 평상시랑은 조금 생각하는 게 달라졌네? 가치관이 조금 달라졌네? 어, 나 되게 좀 움직이기 싫었는데 몸 컨디션이 갑자기 조금 가벼워졌네? 뭐 이런 식으로 뭔가의 작은 변화를 스스로가 감지할 수 있을 거다라는 거죠. 자, 조언 카드를 보았더니 오십일 번 카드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 카드 이름은 하강 카드거든요. 뭔가 되게 하락기이기 때문에 신중할 필요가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카드라. 자, 우리가 하락기에 오히려 어, 약간 좀 뭔가를 정리를 제대로 해내고 비워낸 상태에서 그 하락 시기를 잘 보낸다라고 하면 이제 그 뭔가 새로운 기운을 그 비워져 있는 데다 담아내면서 치고 올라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하락기인데도 뭔가 계속 그 어, 이 어떤 잔존물들을 붙들고 내가 있다라고 하면 새로운 기운이 왔는데 어, 여긴 담을 데가 없네 하고 그냥 지나가 버린단 말이죠. 이럴 때일수록 이 Ten of Sword를 정말 잘 활용하셔서 완벽하게 끝을 내시고 완전 새로운 에너지를 받아낼 수 있게끔 내가 준비를 해놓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노란제나님들 그 부분에 있어서 아, 내가 지금 조금 운기가 이렇게 하락기라서 어, 그래서 조금 뭔가 답답하고 잘 안 풀리는 것 같고 그랬구나. 아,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바닥 찍었으면 이제는 치고 올라갈 일만 남았겠지. 그게 뭐 건강이든 나의 에너지든 인간관계에서의 문제든 어떤 상황이든, 자, 이제 거의 바닥이란 말이에요. 다 끝났다는 거죠. 거의 이제 치고 올라갈 거니까 아, 완벽하게 끝을 내고 새로이 시작하는 걸 받아들여라 라는 부분을 꼭 주말 동안 실행해 주시기를 응원합니다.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블루 삼 톤 컬러 나왔네요. 블루 삼 톤 컬러를 곁에 두시고 주말 내내 우리 이 하락 딱 바닥 찍고 이제 반등하며 다음 주 시작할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이 번 제나님들 주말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주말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분홍 제나님들의 주말 타로 카드는 The Hermit 카드가 나왔네요. 자, 우리 은둔자 카드잖아요. 재야의 고수 카드이기도 하고 셀프 고립 카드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 분홍 제나님들, 아, 나 아무것도 하기 싫고, 아, 다 귀찮아. 가족도 귀찮고 남자친구도 귀찮고 여자친구도 귀찮고 아무도 귀찮고 나 좀 혼자서 좀 푹 쉬고 싶어요 하는 카드일 수도 있어요. 뭔가 머릿속에 복잡하고 정리해야 될 것도 있고, 그런데 옆에서 애들 뛰고 남편은 여보 밥은 언제 해줄 거야 막 이러고 있고 그러면 더 심란하잖아요. <laughs> 날도 더운데. 자, 그러다 보니 아, 나 진짜 돌아갈래. 나 싱글이었던 시절로, 약간 이런 느낌을 받게 되는 주말일 수도 있겠고, 진짜 굉장히 뭔가의 그 중대한 선택을 앞두고 있어서 혹은 어떤 답을 찾기 위해서 고민을 하는 중이어서 뭔 굉장히 어떤 일정을 소화하면서도 나만의 생각에 계속 빠져 있는 모습이기도 하고, 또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요즘은 성인들도 공부 많이 하잖아요. 뭐 자격증이라든가 이런 것들. 자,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그 탐구욕을 이제 한참 함께 끌어올리는, 사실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주말밖에 공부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걸 좀 약간 스스로 외부와 좀 단절시키면서 어디, 아, 요즘은 뭐 아파트 커뮤니티 안에 이런 독서실 이런 것도 되게 잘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찍부터 내려가서 이제, 아, 공부하는 약간 그런 모습일 수도 있겠고, 재야의 고수이기 때문에 늘 말씀드리지만 은둔자 카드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아, 나한테 이런 재능이 있었나를 스스로 깨닫게 될 수도 있겠고, 내, 나는 잘 모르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야, 너 그런 것도 할 줄 알아? 라고 하면서 이렇게 좀, 음, 놀라게 되는 그런 카드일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 자, 재야의 고수 카드는 진짜 그대로 말 그대로 진짜 고수란 말이에요. 근데 이름이 그렇게 알려지지 않았는데 굉장히 진짜 아는 사람만 아는 고수거든요. 이제 그런 누군가를 알게 돼서 뭔가 내가 이렇게 아, 무릎을 탁 치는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되는 그런 분들도 한두 분은 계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놓치지 않고 함께 리딩을 해드려요. 자, 우리 분홍제나님들, 제가 쭉 열거해드린 속에 우리 분홍제나님들의 상황에 맞게 떨어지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자, 조언 카드를 여쭤봤더니 오랜만에 나온 카드예요. 자, 우리 오십 번 카드. 이 카드 이름은 장애 카드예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운전을 하다가 바퀴가 타이어가 펑크가 났어요. 그럼 그거 장애 요소잖아요. 그대로 운전을 해서 가게 되면 휠까지 다 망가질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차를 갓길에 세우고 우리 이제 보험회사 에스오에스를 쳐야죠. 그럼 와서 이제 차를, 이 바퀴를 수선해주건 교체를 해주건 뭐 할 거잖아요. 아, 그때까지는 일단 기다려야 돼. 그래서 바퀴를 정상적으로 운행이 가능한 상태까지 만들어야 그 다음에 다시 굴러갈 수 있죠. 그럼 그동안 우리는 서서 뭐 해야 돼? 멈춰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멈춘다는 거 자체가 장애라는 거예요. 왜? 어, 내가 지금 뭘 하려고 했었는데 내가 의도하지 않았던 일로 인해서 어, 지금 서 이렇게 멈추게 되어 있으니까. 자, 하지만 이건 일시적인 장애죠. 왜?
어, 지연되었지만 극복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여기에서 어, 뭔가 내가 인생의 답을 찾게 됨으로써 이 은둔자 카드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상황 안에서 굉장히 침착하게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어, 어떤 정말 어, 약간 침착한 그 키맨 같은 역할을 하는 우리 또 분홍제나님들이 계실 수도 있겠고, 뭐 내가 이렇게 좀 오늘 좀 주말 동안에 나 이번에 진짜 빡세게 이제 시험도 얼마 안 남았는데 공부해야지 라고 했는데 자꾸 장애 요소들이 생겨. 뭐 누가 나와라, 뭐 누가 찾고 뭐 막 이런 상황들이 발생이 되고 애가 아프고 뭐 등등등. 그러나 그런 모든 것들이 어, 장애 요소로 등장을 하더라도 꿋꿋하게 빨리빨리 해치우고 나는 또 내 갈 길 감으로 인하여 이 은둔자 카드를 유지를 해 나갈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살짝 쿵 뭔가 방해 요소들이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해서 짜증 부리지 말고, 아, 나는 이만큼 내가 고수기 때문에, 내가 또 굉장히 레벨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시험을 하시는구나. 그래, 그러면 어, 간단하게 해결하고 그 다음에 내 갈 길 걸어가면 되지 라고 생각하시고 어, 이게 어떤 수순대로 하시면 되지, 막 짜증 부리고 아, 좀 공부 좀 하려니까 이렇게 비협조적이냐, 내가 이래서 살 수 있겠냐 막 이러면서 짜증 부리고 승질 부리고 이러면 그렇게 해놓고 나서 공부하게 되면 마음이 또 불편해서 그게 또 집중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들 약간의 내가 주말 안에 뭔가의 장애 요소들이 발생을 하더라도 아유, 나는 제 고수다, 나는 지금 시험을 받고 있는 중이다, 그러니까 무난하게 잘 통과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아, 이렇게 좀 받아들이신다면 그렇게 짜증날 상황만도 아닐 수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오렌지 웜 톤 컬러 나왔네요. 오렌지 웜 톤 컬러를 곁에 두시고 우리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제아의 고수답게 아, 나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이 레벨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면 모든 상황을 그대로 아, 지연시키는 데는 지연시키는 이유가 있겠지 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너, 너그러운 약간 마음으로 주말을 보내신다라고 하면 아주 무탈하고 평온하게 보내고 오시지 않을까 싶네요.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주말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주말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파란 제나님들의 주말 타로 카드는 Ten of Cups 카드가 나왔네요. 자, Ten of Cups는 컵 감정인데 이렇게 무지개처럼 쫙 떠 있고 그 안에 남녀가 마치 뭔가의 어떤 약속을 하는 듯한 그런 모습이에요. 근데 둘 다 손을 맞잡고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워 보여요. 저 뒤로는 태양도 떠 있네요.
말 그대로 감정이 열 개의 완성수를 거뒀다. 대단히 만족한 그런 주말을 보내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어떤 걸로 만족을 하게 될지는 우리 파란 제나님들마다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열거해 드릴 수는 없겠으나 내가 감정적으로 충만한 만족감을 느끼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어떤 인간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술술 잘 풀려나간다라든가 티키타카가 되게 잘 돼서 기분 좋은 시간을 보냈다라든가 가족과 함께 보내면서 아, 이 소중함이 너무너무 감사하게 느껴졌어요 라던가 또 주말이니까 우리 뭐 교회든 성당이든 절이든 가셔서 기도를 했는데 막 은혜를 입어 내가 막 너무 은총이 가득해 그런 데에서 오는 그 벅찬 감동이라든가 뭐 이런 거 다 포함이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찌 되었건 간에 내가 감정적으로 이렇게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주말을 보낼 수 있다라고 하니 사실 뭐 더 긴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많은 보사다마라고 또 내가 이렇게 만족하는 데에 있어서 뭔가 조언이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우리 호로스코프 카드는 사십이 번 카드를 조언으로 주셨네요. 자, 사십이 번 카드의 이름은 기부유산 카드예요. 남의 덕을 좀 보게 되는 카드이기도 하고 조상복을 좀 보게 되는 카드이기도 하고 귀인의 도움을 얻게 되는 카드이기도 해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어, 우리 이제 뭐 이제 백중이라는 그, 어, 이 이렇게 좀 영가들 모시는 뭐 이런 때도 이제 얼마 남지 않기도 했고 또, 어, 간혹 돌아가신 우리 뭐 선친을 위해서 기도도 해드리고 이러잖아요. 아, 말 그대로 항상 우리 주변에는 아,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런 그 기운들이 우리를 돌봐주시고 계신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내 조상들을 잘 모시고 또 그렇게 나를 돌봐주시는 수호천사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이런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는 안 보이니까 잊고 살잖아요. 잘한 건 내 탓, 못한 건 다 남 탓 이렇게 하면서. 자, 그러나 아, 조금 약간 그런 좀 기도를 해보거나 혹은 뭐 돌아가신 뭐 부모님이 계시거나 이렇다면 납골당을 한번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고, 그렇게 내가 조상님을 모시고 뭔가를 한 것에 다른 것으로 인한 약간 그런 걸 하고 났었을 때 이렇게 꿈에서 현몽이라고 하죠. 이렇게 나와서 뭔가를 이렇게 알려주시거나 이러는 것들이 있거든요. 저는 있어요. 예, 좀 약간 촉이 좋으신 분들은 그런 거. 근데 우리가 물론 그걸 받겠다라고 그런 걸 기도를 하고 기리고 이러자라는 건 아니고, 자, 정말 좋은 마음으로 아, 그냥 꼭 어디 안 가더라도 아, 저 돌봐주시고 평상시에 이렇게 잘 좀 무탈하게 살펴주셔서 감사합니다를 진심으로 조상님과 그리고 나를 돌봐주시는 그런 어, 수호천사에게 기도를 좀 올리시고, 또 혹은 정말 내 주변에 살아있는 사람으로서 어, 정말 물심양면 도와주시는 누군가가 뭐 부모님이 되실 수도 있겠고 스승이 되실 수도 있겠고 진짜 오히려 나보다 어린 누군가가 또 그렇게 도와줄 수도 있는 거고, 자, 그런 사람들에게 충분하게 내가 감사하다라는 걸 표현을 해주고, 이런 과정 안에서 그런 좋은 에너지가 계속 겹겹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따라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뭘 하기 위해서, 뭘 받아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감사합니다에 대한 걸 감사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어, 이제 그걸로 시발점이 돼서 훨씬 더 좋은 에너지가 순환이 돼서 내게 들어올 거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종교기관에 가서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런 부분에 대한 기도, 뭐, 뭐 주님을 모시는 분이라면 주님께서 잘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를 드리고, 부처님을 찾아뵙는 분이면 부처님께 또 이렇게 넓은 아량으로 이렇게 좀 지혜롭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하시고, 아, 저는 무교예요 그러면 이제 정말 나의 조상과 나를 돌봐주시는 그 내 보이지 않는 그 수호천사들에게 또 기도를, 감사의 기도를 하시고, 그런 식으로 하신다라고 한다면 그 어떤 정말 저처럼 꿈에서 뭔가의 현몽을 꾸게 되거나 아니면 정말 에너지가 뭔가 굉장히 따뜻하게 나를 감싸주는 느낌? 그런 것으로 인한 그 만족도는 이 현실 안에서 뭔가에 보이는 걸로 인한 만족도와는 또 차원이 다르게 되게 좋단 말이에요. 정말 좋은 마음으로 그렇게 한다면 아, 분명 그 우리가 믿고 있는 신이라는 그런 분들도 또한 조상님들도 또한 수호천사님들도 어떻게든 더 하나 해주려고 하지. 다 마음이 비슷하잖아요. 감사합니다를 찾고 외치는 사람한테 더 하나라도 해주고 싶지, 아, 이거, 이건 잘한 건 다 내가 잘해서야 라고 하는 사람보다는 훨씬 더 챙겨주고 싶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에서 오는 조금 더 약간 범위가 큰 현실 안에서의 만족도의 성취보다도 조금 더 큰 성취까지 한번 막 이렇게 좀 누릴 수 있는 우리 파란 제나님들이 되시길 응원합니다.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옐로우 삼 톤 컬러 나왔네요. 옐로우 삼 톤 컬러를 곁에 두시고 우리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주말 동안 아, 많이 감사하시고 그것으로 인해 더 커지는 그런 만족감을 느끼고 돌아오시기를 응원합니다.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주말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